해양경찰이 침몰하는 세월호에서 최초 구조하는 장면이 담긴 동영상을 오늘 아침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.
네, 배 안에 타고 있는 승객 수백 명은 그냥 둔 채 제 한 몸 챙기기 바쁜 선장을 포함한 비정한 일부 승무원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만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 목포 해양경찰서 소속 일이삼 경비정이 기울어가는 세월호로 급히 접근합니다. 잠시 뒤 구명보트가 세월호 뒤쪽으로 쏜살같이 달려갑니다. 제일 먼저 구명보트에 오른 건 기관직 승무원들. 모두 작업복 차림입니다. 긴박한 상황이 전파가 안 된 듯 갑판에 오른 일반 탑승객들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. 잠시 뒤 조타실 쪽에서 승무원들이 또 우르르 탈출합니다. 밧줄까지 던져주며 서로서로 챙겨주며 일사불란합니다. 팬티 차림으로 경비정에 오르는 남성, 바로 이준석 세월호 선장입니다. 승무원 가운데 누구도 구명정은 신경도 안 씁니다. 해경 한 명이 발로 차보지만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승무원들이 서로 도우며 한 몸처럼 세월호를 빠져나오던 순간 위기를 직감한 승객들은 잇따라 바다로 뛰어듭니다. 선장이 탈출하고 이십여 분 뒤 삼 층 앞부분에 갇힌 여성과 남성 한 명이 겨우 구조됩니다. 구명보트에 구조돼 흠뻑 젖은 탑승객들이 놀라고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경비정에 오릅니다. 일이삼 경비정이 사고 해역에 첫 도착한 뒤 불과 한 시간 뒤인 오전 열 시 반쯤 세월호는 완전히 뒤집혀 뱃머리만 겨우 남겨두고 대부분 바다에 잠깁니다. 와이티엔 이만수입니다.